안녕하세요. 선 넘는 녀석들 두 번째 시간 나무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눈여겨볼 동작은 되돌려 흔들어뛰기와 팔에 감기 동작입니다. 다 알고 계시겠지만 되돌려 흔들어뛰기는 음악 줄넘기의 꽃이라 볼 수 있는 아주 아름답고 화려한 동작인데요. 그렇지만 정작 이 동작은 줄을 단 한 번도 넘지 않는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.
선 넘는 녀석들.
이 동작을 표현할 때 네 번째 박자에서 팔에 감는 부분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게 이 영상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입니다. 팔에 감고 푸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이 목적인데요. 단계별 연습법으로 설명을 간단히 해드리면, 먼저 팔에 감기를 4, 5간 감고 푸는 동작을 연습하고요. 능숙하게 잘 되면 2호간 감고 푸는 방법을 발동작 없이 먼저 연습합니다. 여기까지 원활히 잘 표현됐다면 그 다음엔 되돌려 흔들어뛰기를 시작함과 동시에 팔에 감기를 시도해 봅니다. 여기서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가 바로 첫 번째 박자에 팔에 감으면 성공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. 첫 박은 기다렸다가 자연스럽게 두 번째 박자에 맞춰서 팔에 감기를 시도해야 성공할 수가 있는데요. 만약 좀 급하게 줄을 팔에 감는다면 풀을 때 박자가 맞지 않게 되거든요. 바로 이렇게요. 부드럽고 아름다운 되돌려 흔들어뛰기와 팔에 감기 응용 동작을 우리 씩씩하고 귀여운 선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나무꾼 찾아뵙도록 할게요.